타이레놀도 있고 소화제도 있고. 눈으로 맑은데? 대만 초보제가?
팔찌가 있어요.
잘 빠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구 쪽에도 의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준비해 오신 돗자리를 이용한 그런 물건들을 얹어두시고 잠시 하회마을이나
혹시 이름 쓰셨어요? 좀 써주세요. 네. 아니요, 이쪽에 쓰셔도 돼요.
뒤에 분들의 시야가 방해되기 때문에 저희가 가급적 자제하고 있습니다. 많이 길입니다. 여러분께서
한 거 이쪽에 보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서울 사람 많은데.
그래요?
서울 있을 거예요. 혹시 이게 돈 찍으면.
종종 입구 쪽에 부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숯봉지 만들기 체험과 달걀불 소원 쓰기, 확인 도장 받으시고 체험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안 보이네.
깜짝 놀라 바라보니 저 산도깨비 날 잡아갈까 가슴.
하회 선유줄불놀이 마지막 회차를 위해서 찾아주신 많은 관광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Tourism-based project event. 하회마을은 엘리자베스 2세 영국 여왕을 비롯해서 부시 전 미국 대통령까지도 인정한 가장 한국적인 정취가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Nice guy. The event today will feature four unique performances: 줄불놀이, 달걀불놀이, 선유놀이, and 낙화놀이. 자세한 설명들은 각 놀이가 진행될 때마다 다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줄불놀이는 부용대 정상에서 만송정까지 약 230m의 거리에 연결된 줄에 뽕나무를 태워서 만든 숯가루를 한지에 넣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매달아서 불을 붙이게 되는데요. 이때 숯가루가 타면서 떨어지는 불꽃을 즐기는 놀이가 되겠습니다. 아래로 아래로 떨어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소망하셨던 바를 한번 기억하시면서 줄불을 바라보시면 어떨까 하고요. 또 소원지 쓰기도 참여를 하셨습니다. 줄불에 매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망하시는 바들이 모두 모두 이루어지기를 저도 바라보겠습니다. Say 하나, 둘, 셋. Let's all shout 낙화야 together. 자, 부용대 절벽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가장 첫 번째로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낙화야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First, we'll shout 낙화야 for the good health of all of us. 자, 마음을 모아주시고요. 한 목소리로 크게 낙화야를 저희 하나, 둘, 셋에 맞춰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낙화야! 더 큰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낙화야! 하나, 둘, 셋! 자, 아이들의 힘찬 목소리로 낙화야 만나봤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풀도 역시 그 벚꽃송이가 한 입 한 입 떨어지는 듯 그와 비슷한 속도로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는 모습도 예쁘지만 바람이 조금 불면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주기를 바라면서 이 줄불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불꽃들은 오로지 이곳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된 불꽃들이 되겠습니다.
도덕군자 몇몇 친공 버들유자 유시떡은 물가이라 더욱 좋다. 학다산이 떨어져서 검은산을 지내와서 시별이 여경으로 화산을 이루시고 정강맥이 떨어져서 기지가 되었는데 긴제사째 중중봉은 긴 봉이 흠립하고 서짝으로 두른 장벽 옥태금이 완연나고 선생 형제분의 기력구력 자손이라 우리 해동 조선국의 명성지도 많거니와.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줄불! 하나, 둘, 셋! 맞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직접 하나하나 만들어서 오늘 1,500여 개의 수봉지가 줄불에 매달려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선유 줄불놀이 이 즐기셨던 아름다운 순간들을 여러분께서 오래오래 기억하시기를 바라면서 함께 하나, 둘, 셋 외쳐보겠습니다. 줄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